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아, 경제학 개론 아, 두 번째 주죠. 아, 제 이 장을 할 겁니다. 아, 지난 시간에 첫 주에는 우리 어, 경제학개론, 경제학을 우리가 경영학에서 왜 배우는지 아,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경영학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 어, 시작은 희소성에서 시작된다. 어, 그러니까 유한한 자원에서 시작된다. 아, 라고 시작을 했었습니다. 자, 우리 이 장에서는요, 이제 시장경제, 아, 그 다음에 경제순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아, 그것, 저, 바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하나, 아, 요거 하나 보고 가죠. 그러니까 지구촌 전망, 아, 이 점 일 이렇게 되는데요. 어, 이천십사 년도 자료입니다. 이제 경제 자유도 지수라는 건데, 어, 보면, 어, 경제 자유도가, 어, 뭐냐면, 아, 뭐 무역 정책이나 혹은 뭐 사유재산권, 그 다음에 뭐 정부가 경제 개입을 하는지, 어, 등등의 여부를 한 열 가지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각 분야별로, 어, 그 오십 가지가 넘는 여러 가지를 갖다 다 한 거죠. 그래서 한 백팔십사 개국 정도를 갖다가, 어, 놓고, 어, 자유롭게 경제가 돌아가는 것은, 어, 순위가 어떻게 되는지를 갖다가 본 거예요. 근데 한국은요, 여기 이렇게 한 삼십일 위, 백팔십 개가 넘는 데서 삼십일 위니까, 아, 그래도 좀 위에 있겠죠. 아, 그러니까 백팔십사 개국 중에서도, 아, 북한보다도 더 안 좋은 나라가 여기 있습니다. 근데, 어, 자유도가 제일 높은 게 이제 홍콩, 아, 이렇게 돼 있다. 자, 이걸 먼저 보는 이유는요, 어, 우리가 경제가, 어, 이제 뭐뭐뭐 어떻게 이제 경제 시스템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을 갖다 확인을 하게 될 건데, 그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어, 어떤 것들이 더 자유로워야 되는가, 뭐 이런 것들을 갖다 우리 확인하려고 그래요. 자, 그러면은 우리 경제 체제에 대해서 한번, 어, 들어가 보죠. 자, 어, 교과서에 딱 보면은요, 경제 체제란 하면서 요렇게 딱 정의가 내려져 있어요. 그래서 일정한 방식으로 결합된 여러 제도적 장치와 조정 메커니즘. 자, 이렇게 하니까 좀 개념이 잘 안 오죠. 그러니까, 어, 뭐 어떤 특정한 방식, 뭐 일정한 방식으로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제도와 그 다음에 그 제도가, 어, 어떻게 움직이는 데 있어서 어떻게 자-, 조정이 되는, 어, 그런, 어, 환경. 자, 그런 걸 갖다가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제체제가 어떤 재화를 생-, 생산할 것인가, 어떻게 얼만큼 생산할 것인가, 아, 그 다음에 그건 누가 소비를 하게 될 건데, 또 어떻게 시장의 변화가 일어난다라면 거기에 어떻게 적용을 할 거고, 또 기술 진보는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아, 확인을 하는, 아, 그래야지 우리가 음, 낭비를 줄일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가 순수 자본주의와 그 다음에, 어, 통제경제, 아, 자본주의와 통제경제, 자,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요, 생산요소의 소유자, 생산요소, 토지노동 자본이죠. 이걸 누가 가지고 있는가. 그 다음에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선 동기부여가 필요한데, 어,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동기부여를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조정, 이제, 어, 그래서 잘못된 것들이 있거나 혹은, 어, 우리, 그, 우리 뭐라 그래요?
음, 균형이라 그러죠. 균형. 어, 그렇게 마치 어, 저절로 가지 않는다면 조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지도 방식, 이런 데 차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대부분의 이렇게 경제들은 완전 순수자본주의와 그 다음에 완전 통제경제, 자, 요 사이에 거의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규제도 어느 정도 있고요. 시장에서 자유롭게 되는 것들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을 갖다 주로 중간에 있기 때문에 이걸 갖다 시장경제 혹은 혼합경제 이렇게 불립니다. 그러니까 순수자본주의, 그 다음에 통제경제 이렇게 있다라면 요 정도를 갖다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순수자본주의가 뭔지 우리 알아봐야죠. 순수자본주의라는 거는요, 어, 자유방입니다. 그러니까 어, 시장을 내버려 둬. 왜 누가 개인적으로 움직이고 자기의 수익, 이익을 위해서, 자기의 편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그런 시장인데, 그런 시장에다 왜 우리가 어, 옆에서 힘을 가해야 되는 거지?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우리 마스크가 많이 모자라잖아요. 근데 마스크를 갖다가 어, 그냥 내버려 두면 막 그냥 사재기 하다면서 이렇게 막 가격이 막 올라가지 않습니까? 우리 보통 뭐 평소에는 천 원 해도 우리가 잘 안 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뭐 하나에 뭐 오천 원씩 가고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정부에서 딱 개입을 하죠. 수출을 딱 막습니다. 일단 수출을 딱 막고, 그 다음에 사재기를 했던 업체들 갖다 다 조사를 해버리잖아요. 자, 이건 이런 역할들. 자, 이런 것들은 이제 통제가 있는 거고, 순수자본주의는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시장에다가. 자, 그래서 자유방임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 정부가 개입을 하게 되면 사회 후생 수준을 갖다 떨어뜨린다고 그래서 들어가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보통 경제학에서는 뭐 monetarist들을 가지고 기준으로 해서 시장은 내버려도 시장은 자동 어, 그 균형 장치가 있어가지고 저절로 가게 돼 라고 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상호 이익인 경제만 그 경제거래만 그 이루어지게 될 때 사회 후생 수준은 최대 수준에 어, 돌아다게 어, 도달하게 된다. 왜? 서로 시장에서는 자기한테 이득이 되는 것만 가지고서 움직일 거잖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됩니까? 경제가 발달하는 게 따라, 발달하게 됨에 따라서 가진 사람은 더 갖고요. 아, 못 가진 사람은 더 못 갖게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실제로는 사회 수준이, 수, 후생 수준이 떨어져 버리는데 이거를 그냥 어, 이상적인 부분에서는 아, 괜찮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어, 통제경제라는 게 있습니다. 통제경제. 자, 자, 순수 자본주의 반대쪽이겠죠. 그러니까 정부가 대부분의 자원을 다 소유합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다 소유를 해요. 그러니까 경제적 의사결정은 정부가 다 하고, 그 다음에 다 알아서 하는 거. 자, 그래서 그, 그러니까 이 통제경제는, 어, 공산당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북한 같은 데는, 어, 보면 그 경제 정책을 일 년 내 앞으로 이루어질 걸 미리 세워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산 정도로 딱 끝나는데 거기는 계획경제에서 탁탁탁탁 그렇게 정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시장 환경이 변하는데 거기에 어떻게 따라가느냐, 그, 그거에 대해서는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통제경제에서는 정부는 자원의 사용, 산출물의 구성과 분배, 그 다음에 생산의 조직화, 자, 이런 모든 결정을 다 알아서 합니다. 그냥 모든 결정을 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어, 순수 통제 경제는 중앙의 경제 계획, 그러니까 계획 경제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따라서 어, 정부 소유의 물적 생산 요소가 다 배분된다. 자, 이렇게 어, 되는 겁니다. 우리 싱가포르 여러분들 잘 아시죠? 어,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요, 거긴 사회주의, 사회경제, 사회주의적 경제 체제를 가지고 있는 건데, 거기는 어, 부동산에 대해서만큼은 정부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거긴 부동산 매매라는 게 없어요. 거긴 다 임대만 있어요. 임대만. 그래서 어, 내가 아파트를 산다, 어, 뭐 콘도를 산다 그러면은 사는 게 아니라 오십 년 임대 뭐 이런 이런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뭐 오십 년 동안 살 일은 없으니까 한 군데 어, 뭐 물론 뭐, 어, 그걸 갖다가 뭐 대물림을 하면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 나라에선 그런 게, 어, 되지가 않는다라는 거, 아, 그냥 상식적으로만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시장 경제는요, 어, 대부분의 국가, 어, 시장 경제를 채택하고 있죠. 북한도 역시 경제를 갖다가 시장에다 맡겼습니다. 하니까 맨날 배고 굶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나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걸 조금 풀었습니다. 중국이 처음 그래가지고서 지금 중국이 지금의 중국이 돼 있는 거 아닙니까? 과거 팔십 년대만 해도요, 중국 굉장히 못 사는 나라였었어요. 물론 지금도 못 사는 데는 못 살아요. 물론 샹하이나 이런 데 가면은 막 삐까번쩍 하잖아요. 근데 한 블럭만 안으로 들어가도요, 막, 어, 진짜 우리나라 칠십 년대를 보는 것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어, 한번, 어, 요, 우, 그, 코로나십구 요거 없어진 다음에 혹시 갈 일이 있으면 한번, 어, 가보세요. 자, 그리고 시장경제의 특징은, 어, 뭐냐면, 어, 정부의 중앙 집중적 경제 목표. 어, 정부에서 하죠. 정부에서 중앙 집중적 경제 목표. 그 다음에 개인과 기업의 분권화된 경제활동. 요게 혼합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것만 갖다 쓰겠죠. 그러니까 혼합 정도는, 어, 좋은 정도는 좋은 게 어느 건지는 모르겠지만 나라마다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어, 가지고 있는 자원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걸 갖다 시장 경제활동을 통해서 시장에서 가격을 다 조정을 하고 통제를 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장경제에서 개인과 기업은 경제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죠. 그러니까 노동, 노동을 하고 돈을 벌면 소비를 하고 또 다시 또 생산해. 어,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이런 결정을 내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어, 경제활동은 이렇게 이렇게 하시오라고 딱 규칙만, 가이드라인만 딱 정해줍니다. 그러면 개인들이 거기서 움직이는 거죠. 어, 그렇게 해가지고서 안정과 성장을 갖다가, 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 어, 그런 경제체제가 시장경제체제예요. 자, 시장경제체제에서는요, 어, 요게 인정이 됩니다. 왜? 사유재산이라는 게 없다면요, 이게, 어, 움직일 수, 움직일 동력이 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움직이고, 뭐 공부를 하고, 어, 음, 공부를 하고, 여러분들 일을 하는데 돈을 안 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공부하거나 일을 하고 싶어요? 아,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시장경제 대부분의 물적 생산 요소, 그러니까 토지와 자본이겠죠. 어, 이건 정부가 아니라 개인이나 민간 기업이 다 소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되고, 재산권.
요거는 이제 경제 거래가 합의가 되면 어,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발적인 협동을 갖다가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또 이렇게 재산권이라는 거는 투자나, 왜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 투자나 기술 혁신, 가만히 있으면 기술 혁신합니까? 어, 받기만 하면 어, 우리가 어, 정부에서 일을 똑같이 아무리 다르게 하고 열심히 하고 뭐 하더라도 똑같이 우리가 받는다라면 열심히 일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도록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교환, 어, 재산의 유지, 그다음 경제성장 촉진, 뭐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이걸 갖다가 잘 되게끔 아, 만듭니다. 뭐가요? 재산권이요. 재산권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 많은 시간을 일하고 그리고 자원을 갖다가 재화 서비스에 투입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시험 본다 그러면은 그래도 최소한도 시험 본다 그러면 그날 그 시험 주간만큼은 열심히 하잖아요. 평소에 책 안 보더라도 우리 같이 뭐 복사한 것도 나눠서 보고 서로 뭐 도서관에서도 어 뭐 스터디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거 왜 그래요? 어. 여러분이 어 지금 재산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지금 성적 같은 거잖아요. 그거 왜 더 하죠? 그거 하면 올라가니까. 여기서도 보면 경제체제에서 보면 어 돈이 그만큼 부가 증가하게 되니까 당연히 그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또 사유재산을 갖다가 어 갖춰주기 위해서 영업이나 선택의 자유를 갖다가 주고 있어요. 영업은 어 자기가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해서 생산 요소를 갖다 자유롭게 취득하거나 사용할 수 있는 거, 그게 영업이잖아요. 사고 팔고 하는 거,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롭게 사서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거. 선택의 자유는요, 어, 내가 돈이 있으면 이거를 갖다가 내가 원하는 거 살 거 아닙니까? 그 원하는 거를 샀다라는 걸 뭐라 그래요? 재산이나 화폐를 자유롭게 사용하거나 처분하는 거. 자, 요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어, 뭐 여기 뭐 있을 수 없는 얘기인데 인간의 장기 판매, 뭐 마약류 구입 이런 것들은 어, 반사회 질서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그 계약 자체도 무효고요. 아, 그렇게 했다가는 범죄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다 제한되는 거죠. 그 다음에 개인들은요, 어, 이걸 갖다가 개인 소유권도 인정한다 그랬으니까 당연히 사익을 추구합니다. 어, 자기가 잘 된다, 내가 돈을 번다라는 보장이 없다라면 누가 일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개별 경제주체, 어, 우리들 각각 개인 하나하나예요. 여기 달성하고자 하는 자기의 목적을 갖다가 위해서 노력하는 거죠. 경제에서는 부의, 부의 축적이 되겠죠. 그래서 시장경제의 사익 추구, 요거는 여러 경제 주체가 있어요. 근데 이 여러 경제 주체가 뭘 위해 선택을 한다요? 아, 사익 추구를 위해서, 조금의 자기의 이윤을 위해서. 기업은 이윤의 극대화, 혹은 손실의 최소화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손실의 최소화면 가장 좋은 거고요. 자산 소유자는, 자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이걸 갖다가 빌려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걸 갖다 빌려줄 때 가장 비싼 값을 받고 빌려주는 거죠. 여러분들이 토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갖다 임대를 할 때 임대를 높게 받으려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돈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 돈을 갖다가 어디다 두겠습니까? 가지고 집에다 금고에다 넣어두겠어요? 아, 이자율 많은 데다 넣어놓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재산에 대한 가격을 갖다가 값을 받는 거죠. 근로자는요, 어, 자신의 효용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효용 극대화 뭐예요? 월급 많이 받는 거. 단순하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자기의 뭐 그렇게 뭐, 어, 어떤 그런 뭐 꿈이 있어서 많은 그런 거 빼고 일단은 효용 만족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일단은 경제학을 갖다 하는 거니까, 어, 경제 개론이, 경제학 개론이니까, 어, 일단 부의 축적, 어, 돈을 많이 받는 거죠. 그래서 임금 혹은 근로시간은 좀 조금 하고 내 자유시간을 많이 갖고, 그 다음에 부가급여가 더 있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작업 환경은 좀 깨끗하고 좀 그런 데서 하고 싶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갖다 찾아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소비자는, 어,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은요, 상품을, 같은 상품이겠죠? 같은 상품을 싼 가격에, 어, 똑같은 제품인데 비싸게 주고 살 이유가 없잖아요. 자, 그런 소비재의 선택을 통해서, 아, 나 잘 샀어. 혹은 나 득템했어. 뭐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자, 그런 것들을 갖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시장 경제는요, 요게 있어요. 사익 추구도 좋고 다 좋단 말이에요. 근데 경쟁합니다. 왜요? 최대한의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수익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경제 주체들 간의 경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쟁의 기초가 어디서 나오느냐? 어, 사익 추구 과정, 사익 추구 과정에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 선택의 자유 이런 것도 있고요. 어떤 또 특정 생산물 시장, 요소 시장, 여기서는, 어, 둘 이상의 판매자와, 어, 구매자들이 존재해야지 서로 경쟁이 일어나겠죠. 경쟁이 가능하려면은 당연히 생산자가 산업에, 어, 새로운 산업에 진입하거나 퇴출이 자유로워야 돼요. 나 저 사업 한번 해볼까? 딱 그 시장에 들어가는 순간 경쟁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경제, 이런 경쟁에 따라서, 어, 경제력의 분산이, 어, 분산 자체가 경제력이 남용되는 걸 갖다 줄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막 포화된 경쟁이 있었어요. 그러면 거기서 퇴출되는 사람들이 있겠죠. 혹은 퇴출이 아니라 탈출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 탈출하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을까요? 다른 거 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어, 서로 이제, 어, 경제력 자체가, 어, 다른 부분대로 이전되는 거, 이걸 갖다 우리 경제력의 분산, 요렇게 우리가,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력의 분산이요. 자, 그 다음에 이 시장에 가면은요, 시장에는, 아, 시장에서 가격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 현실에서 가게나 기업, 그래서 많은 의사결정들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이 의사결정들은요, 난 내가, 어, 어떤 그 농기계를 하나 만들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나왔던 트랙터, 이걸 하나 만들었어요. 근데 난 이걸 갖다가 백만 원을 받고 싶어요. 근데 백만 원을 받고 싶은데 시장에서 경쟁이 많이 심하다면 백만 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자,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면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렇게 조정이 되는, 어, 그런 것들로 나타납니다. 근데 이런 시장이란 뭐냐면 구매자, 사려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이 서로 만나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장 혹은 그런 제도 혹은, 혹은 그런 장치, 요런 것들을 갖다가 우리가 다 시장이라고 그럽니다. 왜 우리가 동대문 시장, 남대문 시장 이렇게 판매자들한테 가는 것, 그런 것만 우리 그 시장 혹은 마켓 이렇게 얘기 안, 안 하고요. 옥션, 십일 번가, 뭐 G마켓, 그 다음에 뭐 쿠팡 이런 데 뭐라 그래요? 온라인 마켓플레이스라 그러죠. 그러니까 마켓이라 그래요. 마켓. 다 그것도 시장이에요. 그쵸? 아, 그렇게 생각해 보면 제도 혹은 작동 장치 이런 거를 갖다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또 시장 기구를 통해서 경제가 무엇을 생산해야 될지. 자, 시장에는 여러 가지, 어, 신호를 갖다 보내주는 그런 장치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시장 기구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뭘 생산해야 될지. 지금 뭘 생산해야 됩니까? 마스크 생산해야죠. 지금 마스크 생산, 마스크 판매자 외에는 지금 다른 사업체들이 수익을 못 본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효율적으로 만들어낼지, 그 다음에 생산의 과실을 어떻게 경제를 구성하는 사람들한테 배분을 할지. 여기에 과실은 실수가 아니고요. 우리, 어, 열매 있죠. 생산의, 생산으로서 나타나는 결실. 자, 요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어떻게 배분할지, 요거를 갖다가 시장에서 다 알아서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시장은, 어, 가격으로만 하고 끝나느냐? 아니죠. 기술이랑 자본재들이 투자가 투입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경쟁, 뭐 자, 자유로운 선택, 뭐 사익 추구, 요거로만 끝나는 것들이 아니라요. 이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많이 만들어내는 사람이 좋을 거 아닙니까? 똑같은 기술로는 많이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술이 진보돼야 되겠죠. 자, 그렇게 기술이 진보가 되고 그런 거를 갖다 또 새롭게 선택을 할 수 있고, 그러면 이런 것들은 하나하나가 다 기회가 될 거고, 아, 이렇게 새로운 걸 만들어내기 위한 동기를 부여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시장의 역할은 눈으로 나타나는 그런 마켓플레이스만을 갖다 제공을 하는 게 아니라, 또 가격만을 결정해 주는 게 아니라 이런 동기부여 차원에서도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안에서 기술을 혁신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신제품이 생기겠죠. 그럼 이 새로운 생산 기술에 따른 당연히 보상을 받을 거 아닙니까? 신제품을 만들어내면. 생각을 해보세요. 자, 지금 마스크가 보면은 앞에를 갖다 꽉 다 막는 마스크, 어, 이렇게 안경을 쓰는 사람들은요, 이런 마스크를 하잖아요. 그러면, 아, 숨을 쉴 때마다 안경에 김이 서립니다. 근데 어떤 기술이 생겼죠? 안에, 앞에 필터가 하나 딱 바뀌었어요. 그 공기 배출구가. 자, 공기 배출구가 바뀌, 뭐 생기시면 어떡합니까? 숨을 들이마실 때는 전체적으로 어, 다 들이마시는데 숨을 내뱉을 때는 어디로 나가요? 그 앞에 공기 배출구로 샥 빠져나가니까 아, 그 눈에 아, 안경에 김, 그 김서리지가 않잖아요. 자, 그런 거 뭐예요? 어, 기술 혁신이죠. 그런 걸 갖다가 거기다 달 생각을 어떻게 했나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한 사람들은 그런 마스크들은 더 비싸게 해도 더 잘 팔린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시장 경제는 이런 복잡한 자본제를 갖다가 다 폭넓게 사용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기반 위에서 신속한 개발을 갖다 이루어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자본 장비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되면 당연히 자연 그 자본제를 갖다 사용하게 되는 거죠. 효율적으로 다 같이 좋아지는, 생산량도 점점 점점 늘어나는 그런 좋은 시장이 될 겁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서 그런 것들이 계속 발전된다. 그러면 결국 거기에서 능통한 사람들이 나오게 될 거고요. 그런 능통한 사람들은 우리는 전문화라는 걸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문화라는 거는 뭐냐면 계속 반복이 되거나 이렇게 해서 개인이나 기업, 지역, 국가 이런 어, 경제 주체들이 재화와 서비스만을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몇 가지 재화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종류를 하는 게 아니라 몇 가지만 딱 집중적으로 하는 거죠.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능숙해져요, 안 능숙해져요? 아, 똑같은 것도 백 번, 천 번 하면 능숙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능숙하게 눈 감고도 하잖아요. 생활의 달인 이런 데 보면은 어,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 우리나라 제일 첫 번째 달인이 누군가요? 첫 번째 일 호 달인, 어, 한석봉 엄마. 한석봉 어머니 아닌가요? 어, 불을 끄고서 너는 글을 쓰거라, 나는 떡을 썰게. 그러고서 딱 썰잖아요. 그랬더니 한석봉은 글씨를 삐뚤삐뚤 썼는데 엄, 어, 한석봉 어머니는 떡을 아주 가지런히 예쁘게 잘 썰었단 말이에요. 그거 뭐라 그래요? 달인, 전문가, 떡 썰기의 전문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시장경제는 그런 사람들, 불이 꺼져 있어도 떡을 썰 수 있는 그런 어, 전문화에 크게 의존을 합니다. 자, 그런 전문화를 가지기 위해서 우리 뭐 해요? 분업이라는 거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포드, 테일러, 컨베이어 시스템 이런 거 얘기하면서 분업 얘기했었죠. 그러면서 표준화, 단순화, 전문화 이런 거 우리 배웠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역시 경제학에서 보면은 이 전문화라는 거는 우리가 어, 능력의 차이 를 갖다 나타내게 되고요. 학습 효과를 당연히 촉진합니다. 전문화는 왜 더 고도화된 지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시간도 절약하게 되겠죠. 그리고 지리적인 전문화는 어떤 것들이에요? 어, 점, 이런 지리적 전문화의 이익은 지역적으로도 되고요. 근데 국제적으로도 되고요. 가깝다, 멀다, 뭐 이런 거를 갖다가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이런 것들이 어, 구분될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을 갖다가 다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 전부 예전에는 다 이거 물물 교환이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돼요? 화폐를 갖다 이용하잖아요. 그렇죠?
이 화폐는 경제에서의 피와 같은 거예요. 경제가 몸이라면 어, 이 경제 주체들은 우리 몸의 기관이고 화폐는 그 몸을 돌아다니는 피라고 보시면 돼요. 혈액. 화폐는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매개 수단이다. 뭐예요? 교환의 매개 수단이다 라는 거고요. 화폐는 재화와 서비스의 교환을 용이하게 한다. 자, 이게 사회에서 만들어낸 겁니다. 이거는요. 어, 그리고 뭐, 그 제가 이 화폐 쪽에 들어가면 제가 좀 더, 어, 거시경제학에서는 제가 좀 더 이렇게, 어, 왜 이 화폐가 됐고, 뭐 금본위가 됐고 하는 그런 것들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어, 여기서는 일단은 이렇게 간단하게 교환을 용이하게 됐다. 사회에서 만들어낸 발명품이다. 자, 이런 것까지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화폐는 사회에서, 그렇죠. 국가에서 법으로 만들어낸 법화잖아요. 법으로 인정되는 화폐. 자, 그래서 국가는 지폐를 화폐로 사용한다. 물론 동전도 다 포함이 돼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어, 뭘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그 조금, 어, 얘기를 해보면 이렇게 법화요. 법, 법화 해가지고서, 아, 이거 자본제고요. 화가, 음, 화. 아, 이렇게, 어, 이건 법화입니다. 법으로 화폐를 갖다가 인정을 해주는 거. 요걸 갖다가 우리, 어, 법화라고 하죠. 그다음에 그 각국의 이제 통화가 팔, 사고 팔리는 그런 시장이 그 있기 때문에, 어, 국가, 여러 국가의 국민들은 물물 교환에 의존하지만 않고요. 어, 재화 용역을 서로 다시 이렇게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화가 우리 뭐 달러 이렇게 어디가 다, 다 통하잖아요. 막 그렇듯이 이렇게 서로, 어, 같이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화폐의 역할은, 자, 보세요. 떠, 따로, 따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여긴 강원도고요. 여긴 제주도예요. 여긴 또 전라도예요. 딱 보면은, 자, 강원도에서 유명한 거 뭐 있습니까? 감자가 유명합니다. 근데 양파는 좀 부족해요. 왜냐하면 감자는 추운 데서 잘 자라고요. 양파는 따뜻한 데서 잘 자라거든요. 그러니까 전라도에서 양파가 남는 걸 쫙 가져와요. 그럼 뭘 줍니까? 돈을 주죠. 그렇죠? 근데 전라도와 제주도를 갖다 비교해 보면요. 전라도에서는요, 양파가 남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무한 양파 뭐 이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양파를 여기도 또 이렇게, 어, 그 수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또 한라봉이 부족합니다. 전라도에는 한라봉도 가져와요. 그럼 한라봉 가져온 대로, 어, 또 화폐를 갖다가 주게 될 거고, 또 제주도, 어, 에서 보면은 여기도 감자가 당연히 부족하잖아요. 강원도에서 감자를 수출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대금으로서 화폐를 갖다 이렇게 지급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서로 우리가 지역이 다르더라도 서로 경제에, 어, 이런 교환이 일어날 수가 있다. 자, 이 사이에서요, 그러니까 능동적이지만 제한된 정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경제는 놔둬도 잘 돌아가요. 근데 능동적이지만 대-, 제한된 정부, 그러니까 현대 선진국 시장경제의 특징인데 아주 필요할 때만, 그때만, 어, 정부가 이렇게 딱 개입을 해서 조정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시장경제가 자원 사용의 효율성, 갖다가 고도로 촉진시키지만 안에는요 시장 실패라는 게 있거든요. 지금 마스크 사태만 보셔도 그래요. 그래서 시장 실패잖아요. 어, 우리가 나라 모자라고 있는데 왜 그거 갖다가 다 전부 다 중, 중국에 수출을 하고 그래요. 그런 거 보면은 우리가 시장 실패라는 게 맞아요. 근데 정부가 껴가지고서 어, 딱 시장 경제 효율성을 통해서 우리 어, 오부제 하면서 우리 마스크 팔잖아요. 그쵸? 월화수목금 이렇게 팔잖아요. 따로. 자, 근데 정부도 역시 약점을, 약점을 가지고 있어요. 정부도 실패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정부가 껴들려면 뭐 조세, 세금을 갖다 많이, 많이 투입을 해야 되는데 세금을 많이 걷으면 민간에 있는 자본이 그만큼 줄어들거든요. 그럼 그만큼 또 경제가 줄어드는 그런 역할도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정부도 우리 민간 경제도 서로 간에 전부 다 다 효율성을 증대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줄타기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야 경제가 아주 잘 발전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 첫 시간 어, 간단하게 이렇게 어, 경제 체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봤고, 시장 경제의 어떤 어, 것들이 시장을 갖다가 조정하고 하는지, 자, 그런 것들을 확인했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잠시 쉬었다가 어, 이 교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